약한 자들을 위하여. 로마서 15장 1절부터 7절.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하나님 앞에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소망을 부끄럽게 하지 않으십니다. 오늘도 우리는 누군가를 위해 기도해야 할 사명과 의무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중보기도를 할 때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해야 합니다. 바울은 작은 일에도 믿음이 쉽게 흔들리는 사람을 가리켜 믿음이 연약한 자라고 말합니다. 연약한 자들의 약점을 담당하는 방법은 기도입니다. 다른 사람의 부족한 부분을 기도로 채워주는 것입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서로의 짐을 대신 지는 것이 곧 그리스도의 법을 이루는 길입니다. 짐을 대신 질 때는 기쁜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그러나 자기를 위한 기쁨이어서는 안 됩니다. 믿음이 약한 자들을 위한 기쁨이어야 합니다. 그들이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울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중보 기도를 통해 나에게 돌아올 어떤 이득도 바라지 마십시오. 중보 기도는 온전히 기도 대상자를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세상은 주고받음의 원리를 말하며 내게 돌아올 이익을 위해 베풀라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의 원리, 특히 중보기도의 원리는 상대방을 기쁘게 하는 것에서 끝납니다. 이것이 선을 이루는 방법입니다. 중보기도를 통해 덕을 세워야 합니다.
기도할 때는 그 내용이 주님이 원하시고 인정하시는 기도인지 묵상해야 합니다. 중보기도의 제목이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 있다면 기도를 멈추어야 합니다. 주님의 뜻을 벗어난 기도는 중언부언하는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옳고 그름을 판단할 이성을 주셨습니다. 냉철한 이성이 없는 감정은 우리로 하여금 사탄의 유혹에 쉽게 넘어가게 합니다. 믿음이 약한 자들을 기도로 세우는 일에 내 감정이 앞서서는 안 됩니다. 내 감정이 그리스도의 덕을 깎아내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내가 담당해야 할 연약한 자는 누구입니까? 그의 짐을 기꺼이 질 수 있습니까? 그를 향한 주님의 소원을 구하고 있습니까?